찬송가 백칠십구 장. 주 예수의 강림이 가까우니 백칠십구 장입니다. 함께 찬송합니다. 주 예수의 강림이 가까우니 저 천국을 얻을 자 회개하라. 주 성령도 너희를 부르시고 무천사도 나와서 영접하네. 주 예수님 너희를 찾으시니 왜 의심을 하면서 오지 않나. 온 세상 죄 담당한 어린 양은 죄 많은 자 불러서 구원하네. 이 세상이 즐기는 재물로는 내 근심과 고초를 못 면하리. 또 숨질 때 위로를 못 얻으며 저 천국에 갈 길도 못 찾으리. 내 아버지 주시는 생명양식 다 배불리 먹고서 영생하라. 곧 의심을 버리고 주께 오면 그 한없는 자비를 힘입으리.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사백 면 요한계시록 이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같이 읽습니다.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아멘. 자, 우리 아찌아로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 유튜브에도 오늘도 많이 들어오셨네요. 우리 오연옥 권사님, 송정원 권사님, 유일순 권사님, 원영은 권사님, 조광래 권사님, 이진수 권사님, 손정숙 권사님, 박성규 장로님, 홍선임 권사님, 선승현 장로님, 한은자 권사님, 조성희 권사님, 안일기 권사님, 정원영 권사님 함께 하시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음, 요한계시록 이제 이 장 삼 장에서 일곱 교회들에게 이제 주님의 사자인 이 요한을 통하여서 주님이 이제 교회들에게 전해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일곱 개 교회 중에서 책망하는 말이 없고 어, 돌려서 말씀하시는 거긴 한데, 칭찬하시는 거긴 한데 권고 형식으로 칭찬하시는 그 교회가 딱 두 교회입니다. 그게 이제 서머나 교회, 오늘 서머나 교회하고 나중에 이제 나오는 빌라델비아 교회예요. 서머나 교회에게 어, 책망이 없다? 그러면 거의 뭐 칭찬 들을 만한 일을 한 것이나 마찬가지인 거죠. 이제 서머나 교회에게 주님이 뭐라 그러냐? 팔 절에 처음에 그랬어요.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신다 그랬어요. 자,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누구세요?
예수님이죠. 근데 예수님이 이제 그 각 교회들마다 이제 내가 누구다라고 하면서 이제 처음에 말씀하시죠. 지난번에 이제 에베소 교회 같은 경우에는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두루 다니는 이가 말씀하신다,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에베소 교회에게는 그만큼 내가 지금 너희 교회를 주목하고 있고 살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거죠. 근데 오늘 서머나 교회에게는 자신을 누구라고 말씀하세요? 처음이며 마지막이다. 내가 이제 창조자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너에게 말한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서머나 교회는 이제 교인들 가운데 몇이 잡혀서 죽게 되어지는, 순교되어지는 위기가 이제 찾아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서머나 교회 성도들이 긴장하겠죠. 또 두려움에 휩싸일 수 있겠죠. 근데 그런 그들에게 나타나신 주님은 누구시냐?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너희들에게 말씀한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충분히 그 위기, 죽음 몇몇이 불려가서 순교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교회의 위기에 대해서 너무 두려워하지 말아라. 지금 나타난 내가 너희들에게 분명히 말한다. 나는 죽었다가 살아난 이다 라고 말씀하는 거죠. 그러니까 너희들이 몇 피, 몇몇이 잡혀서 옥에 가둬지고 순교당하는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의미가 자기 자신을 계시하는 시간부터 벌써 딱 나타나죠. 자, 주님이 서머나 교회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해요. 구 절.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유한 자니라 그랬어요. 사실은 서머나 교회는 외적으로 볼품없는 교회였습니다. 그야말로 궁핍한 교회예요. 교회인데 가난한 교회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서머나 교회가 그런 교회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책망 들을 일이 없다라고 하면 하나님이 보는 교회를 보는 관점하고 주님이 보는 교회의 관점하고 세상이 보는 교회의 관점은 다르다는 거예요. 세상이 보는 교회에 대한 관점은 뭡니까? 점점 점점 교회가 좀 사이즈가 커지고 사이즈가 커지는 게 부흥이고 교회가 대형화되어지는 게 좋은 일인 것처럼 생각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제 한국교회 벌써 백 년이 넘는 교회의 역사를 가지게 되어져 보니까 어때요? 교회가 대형화되어지는 것이, 메가처치가 되는 것이 과연 좋은 일만 있느냐? 아니었었던 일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충분히 경험했죠. 그죠? 그것에 대해서 충분히 우리가 반성할 여러 가지 시간을 가졌었죠.
자, 지금 하나님이 보는 서머나 교회는 사실은 외적으로는 궁핍한 교회예요. 겉으로 보기에는. 근데 주님이 볼 때 너희들은 실상은 부요한 교회다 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러면 주님이 바라봤을 때 교회의 분명한 가치는 한 가지가 딱 결정됐죠. 교회가 얼마나 부요하냐, 얼마나 크냐, 얼마나 대형 교회냐, 이거에 대해서 하나님은 별로 관심이 없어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죠. 시골 교회예요. 거기에 사는 인구가 백 명도 안 돼요. 목사님이 거기 시골 교회 가서 아무리 전도를 해도 오십 명 넘기가 쉽지 않아요. 자, 그런데 그런 교회에다가 하나님이 백 명 되라고 부흥해 주시겠다고, 옆에 갑자기 옆 동네에 대학교가 생겨서 대학생들이 막 그 교회로 몰려오도록 하겠다고. 옛날에 뭐 그런 간증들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우리 교회 그런 교회였었는데 하나님이 부흥케 하셨다고. 뭐 그렇게 역사하셨었다. 참 박수 받을 일이죠. 좋은 일이고 잘된 일이죠. 그런데 모든 시골 교회가 다 그렇게 됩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죠? 어차피 거기 그 동네에 살고 있는 인구는 한계가 있고 교회는 더 이상 더 커질 수가 없는 사이즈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거기다 대고 너 왜 더 안 커지고 너 왜 게으르게 목회하고 너 왜 계속해서 큰 교회가 되지 않느냐, 그렇게 주님이 말씀하시겠어요? 그럴 리가 없다는 거예요. 주님의 관심사는 뭐냐? 교회가 실질적으로 영적으로 부유한 교회냐 아니냐, 여기에 관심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실은 생각할 때 암암리에 그런 게 있죠. 대형 교회면 가치가 있는 것이고 소형 교회면, 개척교회면 약간 가치가 떨어진다. 교회들이 십시일반 선교비를 걷어서 개척교회를 아무리 많이 도와준들, 그렇게 도와준들 뭐하냐? 결국에는 문 닫더라. 교회가 결국에는 오래 유지를 못하더라. 결국에는 교회가 정말 힘을 못 쓰더라. 한두 명 성도 데리고 겨우 꾸역꾸역 운영을 해가다가 결국에는 교회가 문 닫더라. 그거는 국가적인 낭비고 그거 해봤자 소용없는 거 아니냐. 무가치 했었던 일들을 우리가 선교라고 하는 빛 좋은 어떻게 보면 명분을 내세워서 의미도 없는 일들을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아니요. 하나님은 그렇게 보지 않아요. 한 영혼을 귀하게 여기고 그 영혼을 위해서 섬기고 그 영혼의 영혼이 부요한 교회라고 한다면 충분히 주님은 그 교회가 가치 있는 교회다. 할렐루야. 그렇게 보신다는 거예요.
서머나 교회가 일단은 그런 어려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영적으로는 네가 부유한 자다, 구절에 말씀하시고, 또 교회에 어려움이 있었어요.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그랬어요. 초기의 교회들 가운데에서는 대부분이 어떤 사람이었을 것이냐? 이방인들 가운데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어져서 신자가 된 사람도 있겠지만 대부분 예수님이 누구셨어요? 혈통적으로는 유대인이었잖아요. 그죠? 제자들이 누굽니까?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선교의 처음에 초기 방향은 유대인들에게 가게 돼 있어요. 그러면 초대의 교회들의 멤버들 가운데 대부분이 누구였을까요? 유대인이었다는 거예요. 유대인들 중에서 개종한 사람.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서머나가 전통적으로 황제 숭배 사상이 아주 강했던 지역색이 있었던 곳이라는 거죠. 로마의 황제에 대해서 아주 어, 섬기는 것에 대해서, 황제를 숭배하는 것에 대해서 아주 강했던 동네인데, 그런 특색이 있는 동네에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누군가가 황제 숭배를 거부한다. 그럼 어떻게 돼요? 그 동네는 난리가 나겠죠. 만약에 그 동네가 황제 숭배를 거부하는 당이 있다더라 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중앙에서 군사가 파견되겠죠. 그래서 동네 전체가 위험해지겠죠. 자, 유대인들 중에서 그런 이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 유대인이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신자들이 있었는데 그 신자들이 로마의 황제를 주님이다 부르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이다 라고 부른다고 하는 소문이 점점 나면 날수록 무슨 위기의식을 느꼈느냐? 야, 이러다가 로마의 조사관들이 와서, 감독관들이 와서 조사하다가 감히 황제를 주님이라고 안 불러? 그거 어느 민족이냐? 라고 했을 때 유대인이라더라 라고 하면 괜히 우리한테까지 불똥이 튀어서 우리 다 죽는 거 아니야? 그런 생각을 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서머나 교회에 신자로 가장한 유대인들이 몇 명 들어와 있었다는 거예요. 저들이 과연 예배 중에서 정말로 황제를 주님이라고 안 부르고 예수를 주님이라고 하나 안 하나 보자라고 하는 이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그들은 자칭은 유대인이라고 하지만 사실상은 그들은 유대인이 아니라 사탄의 회당이다. 교회를 어떻게든지 와해시키려고 하는 무리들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십 절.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렇죠. 실제로 이것이 이제 결국 그런 유대인 무리들도, 자칭 유대인의 무리들도 들어와 있고, 실제로도 예배 가운데에서도 자꾸 예수님을 주님 주님 부르고 자꾸 찬송을 주님 주여 주여 부르고 이러니까 이제 드러날 수밖에 없는 거죠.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자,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러면 내가 생명의 관을 주리라. 실제로 옥에 갇히기도 하고 죽는 어려움도, 몇몇이 잡혀가서 순교하는 어려움도 교회 안에 분명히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죽도록 충성해라. 그러면 주님이 뭐라 그래요? 십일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아멘. 둘째 사망이 뭔가요? 주님 앞에 가서 심판을 받고 난 다음에 영원한 지옥이냐 아니면 영원한 천국이냐라고 하는 판가름이 나는 장소죠. 그죠? 그래서 영원한 지옥의 결정이 나면 어떻게 돼요? 그게 바로 둘째 사망이라는 거예요. 자, 잠시 사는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서 내가 죽는다라고 하는 것은 누구나 다 공평한 거예요. 누구에게나 한 번은 다 죽습니다. 그렇죠? 그게 뭐 어린아이가 됐든 연세가 많으신 분이 됐든 그분이 뭐 갑자기 돌연사를 하시든 사고사를 당하시든 병사를 하시든 그것은 육체를 가진 사람이라면 어떠한 모양으로든지 누구나 한 번은 다 죽음을 거치게 돼 있어요. 근데 이 죽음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죽음은 뭐예요? 둘째 죽음, 둘째 사망, 이거 당하는 게 정말 위기라는 것이죠. 근데 서머나교회 성도들아, 너희들 중에 몇몇 순교하는 자가 있는 것을 보게 될 것이고 그것이 교회의 큰 위기가 될 것이고 어려움이 될 것이다. 그러나 정작 우리가 붙들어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 둘째 사망을 당하지 않는 것, 이것을 우리가 붙들어야 되지 않겠느냐. 그리고 주님은 그 교회를 여러분 어떻게 바라보실까요? 사실은 지난 시간에 에베소 교회에서 분명히 촛대 사이를 주님이 거니신다 그랬어요. 교회를 잘 살피시는 분이라 그랬습니다. 오직 교회만 바라보시고 계신 분이라 그랬습니다. 교회들을 놓고 비교하고 계시는 분이 주님이시라 그랬어요. 그런 주님이 교회를 이렇게 보는데 작은 교회고 궁핍한 교회고 그러나 영적으로는 부유한 교회고 환난과 어려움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죽도록 충성하는 교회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런 교회라고 한다면 주님이 어떻게 보실까요? 얼마나 귀하게 볼까요? 책망받을 일이 없는 교회라고 한다면 얼마나 주님이 귀하게 볼 것이냐라고 하는 거예요.
자, 우리 대림제일교회가 신도수가 늘어나고 교회가 커지는 거 관심 없어야 되냐? 아니죠. 그런 것에 대해서 충분히 관심 가져야죠. 또 교회가 그렇게 되어지는 것도 귀하고 감사한 일이죠. 그러나 더 우리가 붙들어야 되는 것은 뭐예요? 한 영혼 한 영혼이 부요한 자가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부유한 자가 되는 겁니다. 영적으로 부유한 자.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 시대에 이렇게 섬기기를 원한다 라고 말씀하실 때 아멘, 제가 그리 하겠나이다 순종하는 자들이 있고, 목에 칼이 들어와도 나는 절대로 아무리 감염병이 유행해도 나는 절대로 믿음 저버리지 않습니다. 어떤 모양이든지 내 기도의 자리를 지키겠습니다. 어떤 모양이든지 내 예배의 자리를 지키겠습니다 라고 하는 성도들이 있다고 한다면 그 교회는 주님이 주목하시고 부요한 교회다 라고 말씀하신 교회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대림제일교회가 서머나 교회처럼 주님의 관심을 받고 또 끝까지 충성하는 그런 교회가 되어서 한 영혼 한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의 위기, 또 여러 가지 개인주의화의 위기, 또 점점 점점 포스트 모더니즘의 다양성의 위기로 인하여서 교회들은 어려움을 맞이하는 때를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교회 사이즈가 지금 중요한 것이 아니라 교인 수가 늘고 줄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한 영혼 한 영혼이 주님 앞에 서 있는 영혼이며 그 영혼이 영적으로 부요한 교회냐 아니냐가 더 중요한 사실이라고 하는 것을, 주님이 더 주목하는 사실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서머나 교회처럼 우리 대림제일교회가 아무리 환난과 위기가 온다 할지라도, 심지어 우리들 중 몇이 아버지 하나님 사망에 이른다 할지라도 그것으로 동요되거나 그것으로 와해되는 교회가 아니라 더 모이고 기도하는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대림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죽기까지 끝까지 충성하는 주님을 닮은 교회가 되게 하시고, 그래서 주님이 바라보실 때에 너가 그 위기를 잘 이김으로 말미암아 너에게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도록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라고 하시는 주님의 약속을 들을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길 수 있도록 하나님 지켜 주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기도하면서 시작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 그 승리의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저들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말씀 기억하시면서 주님, 우리 교회가 작지만 정말 하나님 앞에 서머나 교회처럼 주목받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끝까지 충성하는 믿음으로 오늘도 살게 하옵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